조달호TV 조달호 칼럼 십육 탄입니다. 상록수의 저자 심훈 선생께 고함. 상록수, 늘 푸른 소나무지요. 저들의 푸르른 솔잎을 보라, 돌보는 사람도 하나 없는데, 비바람 맞고 눈보라쳐도 거칠은 세상에 한껏 푸르다. 어, 얼마 전에 돌아가신 천재 작곡가 김민기 선생께서 만든 상록수라는 노래입니다. 이 시대에 정말 필요한 생각이 아닌가. 어, 어렵고 힘들더라도 우리가 어, 이런 상록수 정신을 갖고 살아가면 좋겠다 하는 뜻에서 어, 상록수의 저자 심훈 선생께 고함이라는 주제로 몇 말씀 올리고자 합니다. 저는 지난주에 아주 귀한 분의 소개로 어, 충청남도 당진, 에, 거기는 이제 그 농토, 농산 지역이죠. 전에 어, 김대건 신부님도 태어나시고 아주 명인들이 많은 곳인데, 어, 그 심훈 선생께서 어, 흑석동, 그 제가 나온 중앙대학교 앞에서 출생하셔서, 그러니까 천구백일 년생이니까 어, 지금부터 백이십 년, 백이십삼 년 전에 출생하셨죠. 태어나셔서 어, 젊은 나이에 어, 장, 그 장손이 계신, 그러니까 그 집에 큰아버지, 아버지가 계신 당진으로 낙향을 해서 거기서 이제 에, 필경사라고 하는 집을 만들고 어, 유명한 상록수라는 소설을 써서 어, 아주 천재적인 작품으로 이 세상을 놀랍게 만든 그런 천재적인 소설가시죠. 그 상록수라는 소설은 아시다시피 그 당진에 있는 어, 어느 청년이 농촌 계몽운동을 하는 일을 토대로 해서 그 개척시대의 이야기를 아주 잘 묘사한 천재적인 작품입니다. 마침 제가 귀한 분의 소개로 심훈 상록수의 주인공인 남자 주인공인 박동혁, 박동혁 씨의 아드님을 알게 돼서 어, 심천보 이사장이라는 분을 알게 돼서 마침 당진을 다녀왔습니다.
심천보 이사장님은 이제 자기 아버지께서 실제로 박동혁이 주인공이었던 그 아버지의 아들인데, 일찌감치 이제 이 양반은 서울에 서울대학교를 나오고 미국에 가서 오랫동안 큰일 하시다가 나이가 드셔서 어, 팔십이 되셔서 어, 당진에 내려오셔서 심훈 선생 기념사업회 일을 하고 이사장을 하고 계신 분입니다. 아, 그분이 천구백사십 년생이니까 나이가 꽤 많으시죠. 아, 금년에 여든다섯 살 되신 분인데 아직도 정신이 초록초록하고 자기 삼촌이죠. 삼촌인 그 심훈 선생의 정신을 그대로 가지고 어, 계셨습니다. 제가 많은 것을 일깨워 주신 분입니다. 이 제가 심천보 선생님을 뵙고 여러 말씀을 나눈 중에 심천보 선생님이 저한테 책을 한 권 주셨어요. 아, 우리는 누구인가? 우리는 어디로 가는가? 이 내용에는 한민족이 살아온 길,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 길을 심훈 선생님의 그 얼과 정신으로 생생히 기록되어서 제 가슴을 많이 아프게 했습니다. 아시다시피 어, 상록수의 저자 심훈 선생은 어, 당진에 가면 필경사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심훈 기념관도 있고, 어, 나이가 스무 살쯤 되셔서 내려오셔서 거기서 소설 상록수를 쓰신 곳인데 직접 이름을 필경사라고 지셨다고 합니다. 필경은 농사를 짓는 심정으로 이제 글을 쓴다, 그런 뜻인 것 같습니다. 소개서를 보니까 심훈 선생은 농촌 계몽운동가, 작가, 시인이라고 되어 있고, 어, 천구백일 년에 현재 흑석동이죠. 중앙대학교에서 태어나셔서 어, 충청남도 당진으로 천구백삼십이 년에 내려오셨답니다. 그러니까 음, 지금 이천이십사 년이니까 아, 몇 년 전인가요? 거의 백 년 전쯤 되겠죠? 이십사 년. 그러니까 구십, 구십 년 전에 오셨네요. 오셔서 거기서 글을 쓰셨는데, 어, 천구백삼십오 년에 장편소설 상록수가 동아일보에 연재되면서 우리의 가슴을 울리게 하셨습니다. 이분은 경기고등학교를 다니는 도중에 삼일운동에 가입했다가 투옥이 되셨고, 그리고 만주로 피신을 가셔서 독립운동 하시는 분들을 만나셨어요. 단재 신채호 선생 같은. 그리고 이분은 정말 독립운동가가 되셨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상록수 선생의 시문은 소설가인데 실제로는 이분은 애국자요, 독립운동가요, 피가 철철 넘치는 분이십니다.
어, 그 상록수 저자이신 심훈 선생의 장손이시죠. 장손께서 어, 심천보 이사장께서 저한테 책을 주셨는데 그 책 제목이 시집이 그날이 오면입니다. 한번 낭송해 드리겠습니다. 많이 알려져 있는 시죠. 그날이 오면, 그날이 오면, 그날이 오면은 삼각산이 일어나 더덩실 춤이라도 추고 한강이 뒤집혀, 한강물이 뒤집혀 용솟음칠 그날이 이 목숨이 끊기기 전에 와주기만 한다면 나는 밤하늘에 나르는 까마귀와 같이 종로의 인경을 머리로 들이받아 울리오리다. 두개골은 산산이 조각이 나도, 두개골은 깨져서 산산이 조각이 나도 기뻐서 죽사옴에 오히려 무슨 한이 남으리까. 그날이 와서, 오 그날이 와서 육조 앞 넓은 길을 울며 뛰며 둥글어도 그래도 넘치는 기쁨에 가슴이 미어질 듯 하거든 드는 칼로 이 몸의 가죽이라도 벗겨서 커다란 북을 만들어 둘러매고는 여러분의 행렬에 앞장을 서우리다. 우렁찬 그 소리를 한 번이라도 듣기만 한다면 그 자리에서 거꾸로 져도 눈을 감겠소이다. 여러분, 일제시대에 우리는 나라도 없고 땅도 없고 어, 주권마저 없었습니다. 그때 우리 선조들은 이렇게 해방을 기다리고 통, 어, 우리 민족의 속박에서 벗어나는 자유를 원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는 칠십구 년 전에 천구백사십오 년에 이런 분들의 염원과 하늘의 도우심으로 우리는 광복을 맞았습니다. 이제 칠십구 년이 됐습니다. 그동안 우리는 이승만 박정희 시대를 거치고 소위 민주화 시대를 거치면서 이제 경제가 어느 정도 안정이 되고 민주화도 어느 정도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세계 극빈국에서 가장 잘 사는 나라 대열에 섰는데 우리는 정신이 혼미해져서 민족혼이 말살된 나라가 됐습니다. 이제 여야 싸우는 분들, 그리고 아직도 돈돈 하시는 분들, 우리 심훈 선생의 어를 한번 생각해 보면 어떨까요? 제가 그래서 저희 심정을 소설가 심훈 선생께 드리는 음, 말씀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고 정말 추앙받들어 모셔야 될 심훈 선생 그리고 많은 선조님들, 이제 저희가 여러분의 그 피와 땀과 삶, 목숨을 바친 천안의 유관순, 예산의 이순신, 아산의 이순신, 이산의 윤봉길, 김좌진, 만해 이런 많은 선열들의 힘에 입어서 또 만종훈 같은 분들, 그 우리가 자유가 돼서 이제 먹고 살만해졌습니다. 근데 아직도 저희가 정신을 못 차리고 있습니다. 선생님 정말 죄송합니다. 정말 머리 숙여 사죄를 드립니다. 선생님께서 또 저희 선조들께서 저희 이런 어, 순국 선열분들께서 애국제사께서 먼저 가신 분들께서 우리가 그 얼로, 그 영으로, 그 혼으로 이렇게 우리가 살고 있는데 아직도 저희가 정신을 못 차리고 있습니다. 이제 이런 혼을 받들어 저도 기도하겠습니다. 저희도 열심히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정치인, 언론인, 교육인, 종교인이 바로 서서 그런 선조들께서 그렇게 염원하고 바랐던 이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이 이제 이런 갈등의 고리를 끊고 우리의 혼을 다시 살려서 일만 년 전에 세계의 상등국이었던 우리 얼을 되새겨 정말 바로 서도록 하겠습니다. 조상님들이여 정말 죄송합니다. 심훈 선생님 정말 잘못했습니다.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올바로 이끌어 주시고 저희가 민족혼이 일어서서 우리가 남한, 북한, 동북삼성의 한민족이 되고 남남 갈등이 해결이 되고 지금 팔십억 인구가 우리 한국인에 의해서 일어서는 나라가 어렵습니다. 북한에서는 얼마 전에도 또 뭘 쓰레기 봉투를 제 집 앞에도 던져버렸습니다. 이런 시대가 아닌 원한을 품고 함께하는 세상, 천사백 년 전에 망했던 백제가 다시 일어서서 남한, 북한, 동북삼성, 고구려, 백제, 신라의 삼국이 혼이 다시 일어서서 환인께서 세우고 단군왕께서 이루셨던 그 얼을 다시 찾아서 우리가 일어서는 그날을 되도록 저희가 하겠습니다. 심훈 선생님 정말 지엄니다. 선생님께 고하고 엎드려 고하오니 저희가 정신 차려서 바로 일어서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정신만 차리면 우리가 남한, 북한, 동북 삼성이 한민족이 될 수 있고 세계 중심국으로 갈 수 있습니다. 문화 강대국이 될 수 있는 일이 멀지 않았습니다. 이제 혼만 차리면 됩니다. 심훈 선생님, 정말 저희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조상 여러분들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정말 심고하고 죄송합니다. 저희를 잘 이끌어 주셔서 우리 한족이 부강한 나라, 민족이 통일되는 나라, 세계를 이끄는 문화 선진국이 되도록 선조들께서 그렇게 바라셨던 상동국이 되도록 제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문화로 세계로 미래로. 조달호 칼럼 십육 탄은 소설가 심훈 선생께 고하는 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